3학년 선수인 줄 알았는데 2학년 선수예요.
예. 오른쪽 측면에서 반대쪽 크게 때려놓습니다. 자, 부드러운 터치 이후에 방향 전환하면서 슈팅 빗맞았고 돌면서 슛! 골!
들어가네요! 이야! 장윤식!
스코어 1대0! 드디어 득점이 터집니다.
야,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다가 이번 경기도 이렇게 되네요.
네. <laughs> 그리고 준비했던 세레머니가 있네요, 이 친구들.
야, 월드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세레머니는 다 여기 안에 제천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감각적인 슈팅으로 첫 득점 가져가는 군포중이네요. 자, 보시죠. 잡아놓고 컨트롤 이후에 세밀한 플레이 잘 잡아놓고 완벽하게 잡아놓지 않았지만 슈팅의 이 선택이 너무 좋았어요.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컨트롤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몸을 비틀어서 마무리를 했던 게 아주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득점입니다.
예. 슈팅은 빗맞아서 들어갔습니다만 이 장면까지 완벽했기 때문에 이러한 득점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는 뭐 장윤식 선수의 개인기예요.
장윤식 선수가 빠른 판단을 통해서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그렇죠. 좋은 선수예요.
예. 자, 이렇게 된다면 세일중학교는 바쁘게 될 수밖에 없죠. 떨궈 둔 이후에 수비가 내려오면서 상대 슈팅을 방해합니다.
역시 좋은 선수가 좋은 선택을 하는 거죠.
아, 예.